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년 8월 임신월 운세의 신의 경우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임신월은 8월 7일 9시 8분 입추부터 시작을 해서 9월 7일 12시 10분 백로정까지의 운을 이야기합니다. 자, 한 해가 올해가 2024년이 갑진년이죠. 갑진년에서 임신월이 온 것입니다. 자, 여기서 진이라는 것은 삼합의 운동성을 나타내는데 이 용진자는 삼합의 운동성에서 신자진, 수국을 만들려는 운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회적 목적의 합으로서 무조건적으로 만남을 목적으로 해서 사회적으로 뭔가 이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실현하려는 합입니다. 따라서 이 신월이 왔으므로 합의 인자에 의해서 뭔가 신이 오든지 자가 오든지 진이라는 글자가 왔을 때 이 갑진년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려는 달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오행적인 요소를 한번 분석해 보면 갑은 목이 되고 진은 토가 됩니다. 임은 수가 되고 신은 금이 됩니다. 따라서 뭔가 오행이 한쪽으로 쏠려 있지 않음으로 해서 그러한 결과물의 조성이 크게 드러나지는 않은데 좀 목, 수, 토, 금처럼 좀 벌어져 있는 형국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신의 지지가 보면 무기임경이라는 지장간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임이 이렇게 천간으로 투출하여 있으므로 이 임은 이 지지에서 세력을 받기 때문에 뭔가 강력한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자, 그 점을 염두에 두고, 자, 이 신이라는 글자에 각 천간의 12운성을 대입해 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갑은 절지, 기운이 완전히 끊어진 상태로 들어갑니다. 자, 신금의 입장에서는 정재가 절지에 들어갔으니 나의 배우자라든지 월급 봉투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운이 많이 삭감되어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을은 편재성이 되죠. 을은 태지에 들어가는데 이 태지라는 것은 아직 잉태는 되었으나 즉 뱃속에서 2, 3주 정도밖에 안 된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따라서 편재라는 것은 나의 금전적 활동처도 되겠지만 부친의 별도 되니 부친의 기운이 굉장히 많이 쇠약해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병은 나에게 정관의 별이 됩니다. 즉 남편의 별도 되겠죠. 여자 입장에서는 병지에 들었으니, 병이 들었으니 그 기운이 약해져 가고 있는 상태이고, 겉에는 어느 정도 기운적이 있으나 내부적으로 많은 삭감이 이루어진 상태가 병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정은 나에게 편관의 별이 되죠. 편관은 목욕지에 들었으니 목욕지라는 것은 뭔가 시선, 이선, 시선 집중을 받는데 뭔가 소모 지출의 동작이 발생을 하면서 시선 집중을 받는 그런 단계를 얘기합니다. 편관이 별이 목욕지라는 것은 상승의 기운에 있는데 어쨌든 출렁임이 발생함으로 그렇게 나에게 크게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에 무라는 것은 나에게 정인의 별이 되죠. 정인의 별이 병이 들었으니 모친 같은 경우에 조금 챙겨봐야 되고 학문성에서도 약간 지연 정체 과정을 겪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편인의 별이 목욕지라는 거죠. 내가 만약 이공이나 기술학문이나 자격증이나 뭐 이런 것을 할 때 뭔가 소모지출의 인자가 좀 많이 발생을 하면서 남들에게 그것이 좀 괜찮아 보여지는 그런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이라는 것은 나에게 겁재, 실제로는 겁재와 나와 기운이 굉장히 막상막하로 강한 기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신에서는 어쨌든 비겁이 태왕한 달이니 금전거래에 조심을 각별히 해야 되는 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임이라는 것은 나에게 상관의 별이 됩니다. 상관이 장생을 하니 소모지출 구설 잡음인자가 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는 나에게 식신의 별인데 식신이 사지로 들어가니 건강에 관해서 조금 이제 신경을 써야 되겠죠. 밥그릇이 사지로 갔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여자 입장에서는 식신이라는 것은 자식의 별이 됩니다. 자식이 이제 건강이라든지 학교에 가서 공부라든지 이런 것들이 솔직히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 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의 입장에서 봤을 때 임신의 육친적인 관점에서 한번 파악을 해본다면 천간의 임은 보통 8월 7일에서 15일간 작용한다고 보시고 그때의 기운은 상관의 기운이 작용을 하니, 자, 신에서 임이 투출하기 때문에 조금 기운적인 영향이 강하다고 했죠. 자, 의식주를 확장을 하기는 하는데 소모 지출을 동반한 의식주 확장은 가능한 달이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 상관은 관을 깨 부수김으로 구설 잡음이 따르게 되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관이 남편이 되겠죠. 남편에 관한 근심 걱정거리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에는 구설 시비가 있을 수 있으니 좀 상반기는 주의를 해야 되는 달이 되고, 이제 하반기로 갔을 때는 겁재라는 것, 겁탈할 겁의 재물재자입니다. 금전 소모 지출인자가 많이 발생을 하니 이때 투자라든지 이 금전을 투자하는 경우는 굉장히 가급적이면 삼가함이 좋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겁재가 왔으니 인간관계의 갈등입니다. 겁재는 맞은편에서 오는 차이므로 나하고 시비도 붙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유념을 해서 좀 주의를 해야 되는 달이 이 신의 입장에서 봤을 때 임신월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4년 8월 임신월 운세에서도 신의 경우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